안녕하세요. 무선문 아시아입니다. 104009 인기 절정 차량이 되겠습니다. 자, 근데 조님 차 재밌게 굴리고 있어요. 너무너무 재밌게 굴리고 있다가 하부 skid가 필요하셔가지고 옵션으로 하부 skid를 장착을 했고요. 와우, 보시면은 와우, 야, 재밌게 진짜 재밌게 노셨나 보네요. 그쵸? 엄청나게 이렇게 되는데 재밌게 노시면 당연히 스크래치가 날 수도 있죠. 그리고 조종기 멀쩡해 보이지만 뒤쪽 보시면 이게 물이 튀어가지고 물이 좀 들어간 것 같아요. 이게 몸 새 들어가면 잭이 이제 전선이 망가지는데 전선 망가진 거를 새 조종기로 바꿔서 잘 되고요. 그 다음에 당길 때, 자, 당길게요. 확인하고요. 후진되고, 자, 그 다음에 전진, 브레이크, 그 다음에 후진 보세요. 브레이크, 그 다음에 후진, 한 번 더 후진, 전진과 브레이크, 후진, 요거 세 가지로 할 수 있고요. 자, 그리고 보시면은 여기 삐삐, 우리 삐삐 단차 원하셨는데 삐삐가 딱 장착했는데요. 중간 연결선 연결해가지고 안쪽으로 했습니다. 배터리 안쪽에서 얘는 바디를 벗기지 않고 안쪽을 벗기면 안쪽에 꽂아지거든요. 그런 식으로 작업해서 작업이 된 상태에서는 지금 주행 바로 할 수 있으니까요. 앞으로도 더 안전한 주행하시고요. 웬만하면 이제 물에 들어가지 않게끔 잘 했으면 좋겠습니다. 물 들어가면 전 제품은 망가질 수도 있고 하시니까요. 잘 조절하시고 출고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케이.